여러분 안녕하세요, 료맨이에요. 죽자고 하는 얘기에 죽자고 달려들면 안 돼요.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연예인 짤모음, 카톡이나 여러 썰들, 명언 모음 등 많은 짜집기 채널들이 있죠. 그런데 얼마 전부터 재사용된 컨텐츠, 저작권 침해 등의 이유로 기존 짜집기 채널들의 수익 창출을 중단시키고 새로 검토를 받는 채널들의 수익 승인을 거부시키는 사태가 발생했어요. 유튜브 서비스 약관이나 파트너 프로그램 가이드라인을 읽어봐도 원론적이고 정말 맞는 말만 가득한 설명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짜집기 채널이었던 제가 직접 경험한 현실적인 짜집기 채널 수익 승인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소소한 꿀팁도 준비했는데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사실 이런 얘기는 마주보고 얘기하면 참 좋은데 혹시 사심 1도 없이 진솔하게 얘기 나누실 여자분 계시면 연락주세요. 제 번호는 010. 짜집기 채널에 대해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작권 문제에서 살아남아 수익 창출이 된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정지되거나 없어질 운명이죠. 짜집기 채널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정상적으로 수익 창출을 유지하기 어렵기에 다른 콘텐츠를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이쯤에서 question. 근데 료맨님은 짜집기로 승인 났다면서요. 그렇다면 료맨 채널은 어떻게 수익 창출이 났을까요? 제 채널 같은 경우 초창기에는 드라마나 영화, 예능 영상을 주로 썼어요. 목소리나 자막은 들어갔지만 저작권을 무시한 채 영상을 막 올렸죠. 많은 분들이 저작권 문제 생기지 않나요? 수익 승인 어려울 텐데 걱정을 해주셨는데 그땐 제겐 구독자 1000명과 시청시간 4000시간은 너무 머나먼 일이라 느꼈고 심각성을 간과했죠. 료맨 캐릭터를 만들어서 입만 움직이는 영상을 화면에 계속 띄워놓고 저의 얘기를 했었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오지 않을 것만 같던 구독자 1000명과 시청시간 4000시간을 다 채워갈 때쯤 되니까 슬 걱정되더라고요. 승인 안 나면 어쩌지? 승인 보류받으면 재검토. 채널을 새로 만들어야 하나? 어떡하지? 전전긍긍 고민이 많았어요. 근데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부모님께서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어떤 친구를 사귀냐에 따라 운명이 달라진다. 유튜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어떤 유튜버를 사귀냐에 따라 운명이 달라진다. 저는 유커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먼저 수익 승인이 났던 분들과 운영진 분들이 이렇게 해보자. 예능 영상들은 지우는 게 좋겠어. 수익 검토 들어가기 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제 채널에 대해 같이 고민해주고 도와주셨죠. 그렇게 문제가 되는 영상들을 40개 정도 지우고 영상 앞뒤로 예능이나 드라마 장면을 쓴 부분들은 동영상 수정에 들어가서 전부 부분적으로 삭제했어요. 그러면서 영상을 지우면 시청시간도 함께 사라진다는 것을 알게 됐죠. 여기서 꿀팁! 영상을 지우면 그 영상의 시청시간도 사라져요. 그러니 저작권에 문제가 없는 영상이라면 비공개로 전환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렇듯 짜집기 채널이었지만 승인을 받으려고 많은 변화를 시도했어요. 다시 말해 짜집기 채널로 승인을 받으려면 재사용된 영상이나 저작권에 문제가 없어야 한다. 목소리도 들어간다면 좋은데 목소리가 들어가도 영상이 재사용되어 승인 보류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저의 꿀팁은 저도 여전히 초보 유튜버지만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는 분들도 많기에 댓글 소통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어요. 유튜브를 시작하고 시간이 지나다 보면 자이든 타이든 분명 맞구독의 손길이 다가오죠. 댓글을 보다 보면 소통해요, 구독, 꾹꾹이, 3종 세트, 빨간 버튼 등등 구글 AI 검열을 피하기 위한 처절한 인간의 사투가 보이는데 다들 이런 댓글 한 번쯤은 보셨죠? 무슨 암호 해독하는 것도 아니고 사실 저도 소통을 하면서 구독자를 많이 늘렸는데 근데 딱 저렇게 댓글만 달고 가는 분들이 많아서 평균 시청시간, 지속률은 점점 줄어들고 구독 취소될 때마다 가슴이 아려오는 그 심정 너무 잘 알죠. 그런데 상대방의 영상을 진심으로 봐주고 상대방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하다가 10명 중 마음 맞는 분 한 명만 알게 돼도 완전 thank you죠. 저도 지금까지 소통하면서 지내온 분들이랑 어느새 진짜로 친해져서 개인적인 얘기도 하고 영상 고민이나 아이디어 교류도 하고 지내요. 정말 좋은 분들도 많고 같이 유튜브를 하면서 큰 도움도 되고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힘이 되더라고요. 남들이 먼저 나에게 다가오길 기다리기보다 여러분이 먼저 진심 어린 댓글 한번 살며시 남겨보는 건 어때요? 답방을 오지 않거나 와서도 무슨 종합 선물 세트도 아니고 계속 3종 세트 댓글을 남긴다면 그때 손절하면 되잖아요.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이 대박나길 바라며 지금까지 료맨이었습니다. 저는 그럼 안녕. 촬영 끝. 이제 편집만 남았네. 주말이 또 이렇게 지나가네. 누구지? 연락 올 데 없는데?